핸드폰으로 글을 쓸 때는 330만원짜리 노트북이 유선 키보드가 됩니다. 여행작가 박 작가입니다. 제가 아무래도 컴퓨터로 작업을 많이 하다 보니까요, 이러한 받침대도 없이 작업을 하다 보면은 경추가 굉장히 아픕니다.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헤드폰 케이스와 휴지를 밑에다가 넣어서 각도를 맞춰서요, 얼추 그럴싸한 노트북 스탠드는 만들어졌는데 눈높이를 생각하면 고개가 낮아지거든요. 경추에 무리가 오는 그런 각도입니다. 그러면 스탠드를 더 띄우면 되는데 그럴 경우에 타자를 치는 손에 무리가 갑니다. 책상과 손목이 떨어져 있는 이 공간에 불필요한 힘들이 어깨에 들어가게 되거든요. 여기서 아이패드를 하나 사서 보조 모니터로 쓸까 고민도 했는데요. 아무래도 있는 장비로 해결하는 게 낫겠다 싶어서 핸드폰을 보조 모니터로 사용하면서 글을 쓰고 있습니다. 지금 저의 체감상으로는 눈높이가 정확하게 정면을 바라보게 되어 있거든요. 책을 쓰면서 컴퓨터로 글을 쓴 적은 거의 없습니다. 예전에 가지고 있었던 아이패드 미니와 핸드폰으로 글을 썼는데요. 컴퓨터로 글을 쓰지 않는 이유는 화면이 너무 크다 보니까 시선이 분산이 돼서 집중이 잘 안 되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자, 글씨를 크게 띄워봤습니다. 이렇게 큰 화면으로 글씨를 띄워놓으면 저 같은 경우는 시선이 굉장히 많이 분산이 돼요. 글을 읽다가 계속 툭툭 걸리는 느낌입니다. 정신이 산만해서 그런 것 같아요. 반면 아까 있던 글씨를 작은 화면으로 보면은 마치 뉴스 기사를 읽는 듯한, 내가 썼지만 글이 객관적으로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핸드폰을 노트북의 보조 모니터로 사용을 하려 그러면 어플이 필요하거든요. 그거는 제가 아래 설명란에 링크를 걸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노트북이 유튜브를 할 때는 편집기가 되고요. 핸드폰으로 글을 쓸 때는 330만원짜리 유선 키보드가 됩니다. 노트북은 노트북대로 쓰고 핸드폰 위치는 이렇게 두고, 한국 돈으로 10,000원 조금만 더 주면은 블루투스 키보드와 마우스 세트를 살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모든 기능을 다 따로 쓸 수 있는데 이미 한국에 블루투스 키보드가 또 있기 때문에 중복되는 소비를 안 하고자 노트북을 아이폰 키보드로 쓰고 있습니다. 만약에 높이를 더 높이고 싶으면은 이런 식으로. 이거 좀 이상하지? <laughs> 딱 이 정도로 해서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고요. 동영상 편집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아이폰을 보조 모니터로 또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영상 편집용 모니터로 쓰기에는 화면이 좀 작은 감은 있긴 있네요. 키보드를 누름과 동시에 입력이 되기 때문에 delay 현상은 없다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사는 곳은 베트남 다낭에 있는 에어비앤비 한 달짜리 숙소입니다. 약 23, 4만 원 정도 주고 집을 빌렸는데요. 간단하게 소개를 한번 드려볼까요? 여기는 원룸이고요. 주방은 따로 있고 여기는 제가 앉아서 작업하는 책상입니다. 책상은 원래 이곳에 구비가 되어 있었는데 위치가 이곳이 아닌 다른 곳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콘센트를 연결하는 곳이 없다 보니까 이곳까지 책상을 옮겨왔고 구조를 조금 바꾸면서 책상과 저기 보이는 저거 뭐라 그래? 다 뚫려 있으니까 옷장도 아니고 아무튼 저 나무 막대기 밑에 막 벌레부터 해가지고 각종 좀 더러운 그런 들이 있었거든요. 다 닦았습니다. 지금 촬영을 해주고 있는 MIKI랑 저랑 같이 다 닦고 책상을 이쪽으로 옮겨왔고 여기는 침대도 저희가 위치를 조금 옮기면서 이 밑에 있었던 그 막 털들이 왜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어. 아무튼 그런 거 다 정리했고요. 냉장고 이거 최악이야, 최악. 와보세요. 저희 같은 경우는 외출을 할 때 전기를 다 내리고 나가거든요. 냉장고가 꺼지는 거를 예상을 못했던 거지. 이 안이 쓰지도 않는 비닐봉지에 담겨있는 얼음들이 이 안에 가득 차서 그래서 한번 물바다. 두 번째는 얼음을 빼서 우리가 다 버렸어요. 집주인이 아니기 때문에 사실 그 정도까지는 안 해도 되는데 한 달 동안 지내면서 누가 들어오는 게 싫어서 저희가 청소를 다 했습니다. 두 번째는 이 냉장고 얼음칸에 문제가 있었는지 계속 성에가 끼거든요. 그게 녹아서 또 한번 물바다가 됐습니다. 이 안에는 용과와 포멜로, 그리고 커피, 코코넛 과자, 크로와상, 여기는 물이 있고요.
이것도 더러웠어. 진짜 더러웠어.
이것도 진짜 더러웠습니다. 저희가 이 집에 들어온 첫날 다 분해해서 물로 씻고 지금은 이렇게 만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제가 손으로 가리키는 이 방향이 이 색깔이 아니었어요. 사진만 봤을 때는 굉장히 깔끔하고 평도 좋았기 때문에 특별히 의식을 안 하고 의심도 안 하고 왔는데 실제로 와서 방에 딱 들어오는 순간 나무 썩는 냄새랑 무슨 시멘트 창고 같은 그런 냄새가 나가지고 냄새 빼는 데만 한 일주일 정도 걸렸죠. 텔레비전이 있는데 텔레비전은 일절 틀지 않습니다. 왜냐면 노트북도 있고 핸드폰도 있기 때문에. 여기 있는 전신 거울은 지금은 거울로서의 역할을 하는데 처음 왔을 때는 기름 종이를 발라놓은 것처럼 사람이 뿌옇게 보였었습니다. 이것도 다 닦았죠. 여기 있는 짐이 저희의 거의 모든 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실내가 굉장히 건조하다 보니까 이렇게 빨래를 널어두면 습도가 적절하게 조절되는 그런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여기에 각자 7kg로 맞춰온 가방들이 있고 당장 숙소를 나가야 된다 뭐 그럴 일은 없겠지만 보통 여유 있게 짐을 싸면 30분 정도면 짐을 다 싸고요. 좀 서두른다 그러면 한 5분에서 10분이면 짐을 다 싸서 나갈 수 있도록 짐을 여기저기 분산시켜 놓지 않습니다. MIKI는 몇 분 안에 짐 다 쌀 수 있어?
5분?
5분?
이 가방은 MB치오님인데요. 여기 투미가 나온 거는 제가 박 작가이지만 또 박허세 아닙니까? 이런 것도 허세로 꺼내줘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우리 MIKI 누나 선생님이 사용하는 천들이 들어있네요. 이거는 최근에 MIKI가 시장 가서 오더메이드를 뭐라 그러지? 한국말로?
맞죠?
아, 맞춤옷. <laughs> 오, 어떻게 알았어? <laughs> 맞춤옷 17,000원 정도 주고 만든 걸로 알고 있습니다.
17,000원.
여기 있는 쿠션 두 개는 저희가 처음 입실했을 때 침대 위에 놓여져 있었던 건데 굳이 쓸 일도 없고 또 어떤 육수가 스며들어 있는지 잘 모르기 때문에요. 여기다 뒀고요. 아, 이거 저기 보시면 15인치 노트북은 제 것이고요. MIKI가 사용했던 거는 11인치 맥북 에어가 있었는데 최근에 선이 단선이 됐습니다. 생각나면 언제든지 고칠 수 있도록 눈에 보이는 곳에 두고 있습니다. 여기는 저희의 화장품 도구들, 뿌리는 스킨 베트남에서 샀고요. 아르간 오일 베트남에서 샀고요. 이거는 한국 면세점에서 그냥 받았던 것 같고요. 이거는 선크림. 이것도 베트남에서 그냥 받았지.
조금 일이 있어서.
아, 맞다 맞다. 내가 화장품 가게에 가서 움직이다가 뭘 깼잖아.
응.
그래서 그거 변상하니깐요, 이거를 주더라고요. 물파스 소독하는 거. 이거는 아내 바리깡. 그리고 이 문을 열면은 부엌으로 연결이 됩니다. 부엌에는 일단 저희가 가진 물건이 이 컵과 커피 필터만이 저희 거고요. 나머지는 여기에 다 비치돼 있었던 거라고 보시면 되겠고, 여기도 상태가 엉망이었어요, 진짜로. 특히 이거 영상으로 보실 때는 특별히 문제가 없어 보일 텐데 안에는 녹이 가득했고요. 아, 사실 나 여행지에서 이거 쓰는 거 별로 안 좋아해.
나도 못 믿어.
못 믿는 것도 있는데 그 얘기 들어봤어? 여기다가 양말 넣고 삶는 거.
그런 사람이 있다고 나 영상 본 적이 있어.
영상 봤어?
너무 무서워.
보통은 이런 거 분해 안 하잖아. 이것도 다 분해해서 닦고 녹 다 닦고 이 안에다가 레몬 껍질 넣어서 끓인 다음에 레몬 껍질 물은 또 변기에 붓고, 여기 인덕션이 있는데 이거는 한 번도 사용한 적이 없습니다. 여기 있는 화분들은 방 안에 있었는데 벌레도 많고 거미줄도 많이 쳐져 있고 관리가 안 돼가지고요. 저희가 벌레를 걷어내고 장소를 방에서 부엌으로 옮겼습니다. 여기 싱크대도 상태가 정말 엉망이었거든요. 아내가 기존에 있던 수세미로 여기를 다 닦았는데
먼저 이거 여기 있었던
먼저 여기 위에 있는 거 싹 다 청소하고 묵은 때들이 있었거든요. 그런 거 다 닦아내고 수세미는 버리고 이거를 새로 사왔습니다. 여기 그냥 바닥이에요. 보시면은 연결된 게 타일이지 않습니까? 저 안쪽은 벽이고. 아우, 냄새 이상해 여기.
うん。
사실 이 정도만 돼도 베트남에서는 나쁘진 않은 거예요.
うん。
저희가 처음 왔을 때보다 정말 많이 환경을 개선시켰습니다. 누가? 우리가. <laughs> 집주인이 안 하니까. 여기는 화장실인데 체크인 하자마자 MIKI가 화장실만 1시간 반 정도 청소를 했어요.
洗った。
타일도 다 닦고. 우리는 진짜 돈 받고 자야 돼. 그지? 이거는 절대 과장된 말이 아니야.
ま あまあ、自分やったらこういう人来てくれたら嬉しいけどね。母。
그리고
文句言わんもんな。
샤워를 하는 김에 빨래를 하고요. 빨래를 하고 이 상태로 바로 방에다 널면 물이 떨어지기 때문에 화장실에서 충분히 물기를 제거한 다음에 방으로 가져가고 있습니다. 다음 사람들은 오면은 정말 훌륭한 곳을 찾았다 이런 생각을 할 거야. 우리 덕분에. 이거는 제가 확신합니다. 이렇게 방 소개와 함께 저의 아이폰 전용 330만원짜리 키보드를 소개해봤습니다. 미니멀하기.
自分が綺麗好きっていうのはアピールしすぎやから、ちょっとうざいかもしれん。
<laughs>
人に面倒くさがられそう。